안녕하세요, RATTEL입니다. 파이어엠블렘 트라키아 칠칠육 제한플레이 진행하겠습니다. 이번에 진행할 맵은 이십일 장 외전 포로 수용소입니다. 이번 맵은 원래라면 전투를 벌일 필요조차 없습니다. 적들은 잠겨있는 문 안에 있고 문을 열기 전에는 전혀 움직이지 않죠. 그러므로 포로로 잡혀있는 아군을 레스큐 지팡이로 구해내고 티나의 시프 지팡이를 이용해 워프 지팡이를 훔쳐내고 그대로 탈출하면 되는 간단한 맵입니다. A 지점에서는 일 턴에서 삼십 턴까지 솔저가 증원해오며 이들은 투창을 장비하고 있고 이십 레벨입니다. B 지점에서는 삼 턴에서 십 턴까지 메이지가, C 지점에서는 오 턴에서 십오 턴까지 mercenary가 증원됩니다. 메이지는 레벨 십육에 트론을 장비하고 있으며 mercenary 역시 십육 레벨에 은검과 손도끼를 장비하고 있습니다. 삼십 턴이 지나면 로프토 메이지들이 D 지점에서 등장해오며 리워프를 통해 아군 근처로 날아오게 됩니다. 이들은 펜릴과 리워프 지팡이를 장비하고 있지만 보통은 이들의 얼굴을 보기 힘들 테니 크게 위협이 되진 않습니다. 이 맵의 보스인 자옴은 지위치가 이밖에 되지 않아 전반적으로 적의 명중이 상당히 낮습니다. 중앙에 위치한 자옴은 장거리 마법인 블리자드를 가지고 있고 좌우의 신관들도 Thunderstorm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신관들은 이동 후 Thunderstorm을 사용하기에 포로로 잡힌 캐릭터들이 움직이지 않으면 얻어맞을 수 있기에 사거리를 잘 계산해서 움직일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맵에서는 좌측에서 출격하는 인원 중 세 명만 적진으로 진입할 예정입니다. 그러므로 다른 인원들은 지휘 인원으로 출격하게 됩니다. 리프와 난나, 라라가 정문을 뚫고 들어가 앞길을 가로막는 적들을 모조리 도륙하고 당당하게 정면으로 걸어가서 로난을 구한 뒤 다시 걸어간 길을 그대로 나올 예정입니다. 이 과정에서도 저의 앞길을 막는 모든 적들을 도륙하고 B급 헐리우드 액션을 찍게 됩니다. 이번 맵의 목표는 잡힌 동료를 되찾고 상자의 아이템들을 찾은 후 모두 이탈하는 것입니다.
이십일 장 외전 스타트입니다. 먼저 티나의 하나 남은 언락 지팡이로 중앙 아래쪽 상자를 열어줍니다. 언락 지팡이 일 회로 세 번 더 사용할 수 있는 언락 지팡이를 얻는 셈이죠. 그리고 슬립을 이용해서 이번 맵의 보스인 자옴에게 슬립을 겁니다. 자옴은 블리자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성가신 적이죠. 자옴을 재우고 나면 사실상 이 맵은 거의 클리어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이대로 일직선으로 포로가 갇혀있는 방까지 달려가서 포로를 구합니다. 원래라면 이 맵은 단 한 번의 전투도 필요 없는 간단한 맵입니다. 왜냐하면 이 맵의 적들은 문을 열지 않으면 전혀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사거리 밖에서 티나의 시프 지팡이로 워프를 훔쳐주는 맵이죠. 그렇게 얻을 만큼 다 얻고 나면 뒷정리 후에 요유히 맵을 이탈하는 그런 평화롭기 그지없는 간단한 보급 맵입니다. 하지만 저는 워프와 레스큐를 사용할 수 없죠. 그러므로 정문을 따고 당당하게 걸어와서 적들을 도륙합니다. 그리고 감옥의 문을 열고 나서 다시 걸어간 길을 그대로 나오게 되죠. 이 과정에서 앞길을 막는 가련한 병사들은 도륙할 예정입니다. 말하자면 원래 이 맵은 메탈 기어 솔리드 하듯이 진행하는 맵이죠. 하지만 저의 사정으로 인해서 맵의 장르가 다이하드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적진으로 들어가는 것은 난나와 리프, 라라 세 명뿐입니다. 나머지는 지팡이 사용자 둘과 응원을 해주기 위한 지휘 요원들이죠. 이번 맵의 보스인 자옴은 지휘가 둘밖에 없는 싱거운 적입니다. 게다가 우연히 적들의 스펙도 그렇게 높지 않은 편이죠.
다이하드의 속편을 찍기에는 그야말로 완벽한 조건이 갖춰진 셈입니다. 이 적들을 일일이 쳐내면 필연적으로 피로도가 높아져서 출격을 못하죠. 그래서 브루스 윌리스 역에는 우리의 주인공 리프가 당첨입니다. 리프는 아무리 전투를 해도 피로도의 영향을 전혀 받지 않습니다. 모든 스테이지에 강제로 출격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리프를 앞세우고 카리스마 요원과 문따기 요원을 보내주는 거죠. 리프의 전투 지속력을 위해서 리프에게는 분노와 태양검을 달아주었습니다. 덤벼오는 적은 모조리 한방에 죽이고 태양검이 터지면 즉시 만피가 되죠. 리프를 앞세워서 길을 뚫어주고 난나는 보조 길막기 요원으로 사용합니다. 라라는 회피를 위해서 세검을 장비하고 있고 적의 thunderstorm을 받아줍니다. 라라의 에이치피가 높기 때문에 어지간해서는 적에게 당하지 않습니다. 다만 이 과정에서 자움의 블리자드를 맞게 되면 상당히 위험해지죠. 그래서 맵 시작 시에 자움을 슬립으로 재워버린 것입니다. 아군에게 진입하기 위한 진입로는 리프로 가로막아줍니다. 모든 적들이 두 칸 거리에서 아군을 공격할 수 있죠. 하지만 지금 같은 지형으로 가게 되면 오히려 그것이 독이 됩니다. 약한 솔저들이 먼저 리프를 두 칸 거리에서 공격하면서 길막을 합니다. 그럼 마법사들과 머시너리는 한 칸 거리에서 리프를 공격할 수밖에 없는 거죠. 한 칸 거리에서 공격해온 적들은 모조리 리프의 분노 반격에 나가떨어집니다. 물론 이 과정에서 리프가 모든 공격을 피하진 못합니다. 하지만 분명 한두 번 정도는 태양검이 터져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태양검은 적에게 준 데미지만큼 에이치피를 흡수하는 특기죠. 그러므로 리프가 적에게 당할 가능성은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그 틈에 라라와 난나는 적 아머를 처리하고 포로가 갇혀있는 방으로 갑니다. 이제 슬슬 적들의 워프 지팡이가 모두 소모되어 날아오는 적이 없어집니다. 그러면 중앙의 적을 처리하고 포로를 구해서 돌아오면 되는 겁니다. 중앙의 적을 처리하는 데에는 난나를 동원합니다.
난나의 대지의 검은 원거리에서 사용 시 리자이어 마법이 나가죠. 적에게 입힌 데미지만큼 에이치피로 흡수하니 어려움 없이 정리할 수 있습니다. 중앙의 적들을 모두 처리하고 나면 로난을 위협하는 적은 사라집니다. 그럼 이제 들어온 길로 당당하게 다시 걸어나가는 것만 남게 되죠. 대지의 검은 원거리에서 마법을 쓰지만 공격받을 때의 판정은 검입니다. 머시너리들은 도끼를 가지고 있어서 맞을 일도 거의 없습니다. 이제 적들을 처리했으니 로난을 잘 보호하면서 들어온 길로 다시 나갑니다. 다이하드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것은 적을 처리하고 탈출하는 부분이죠. 적들은 뒤늦게 아군을 쫓아오려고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이쯤 되면 브루스 윌리스는 뭔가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길을 막는 적들을 리프와 난나로 뚫어줍니다. 지위를 가진 아군이 많기에 적의 명중이 거의 위협적이지 않습니다. 게다가 레벨 이십이어도 솔저는 솔저이기에 공격 스탯도 허약하죠. 이제 슬슬 탈출구가 보이기 시작하네요. 힘내라 로난. 뭐 로난은 사실 아무것도 한 건 없지만 잡혀있느라 고생했겠죠. 로난이 없는 동안 막사 청소를 랄프와 브라이튼이 이교대로 하고 있었겠죠. 로난이 복귀하면 막사 청소요원들도 기뻐할 겁니다. 이렇게 포로를 구하고 맵을 이탈하면 이번 맵도 종료가 됩니다.
이십일 장 외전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이십이 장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트라키아를 둘로 가르는 강물은 대지의 은혜인가, 아니면 피를 탐하는 악귀인가? 그 답을 내기 위해 젊은 영웅의 검과 분신의 깃발이 움직인다. 다음 회 도하작전. 해방군과 브이지의 결전이 지금 시작된다.